다리 난간에 매달려 있는 요구조자를 발견을 했어요. 바로 저수지로 빠지더라고요. 고민을 할 겨를도 없이 저도 이제 바로 제복을 벗고 구조하면서 느낀 게 제가 도움을 드려서 다행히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퇴근을 하면서는 사실 말을 못했었거든요. 바로 뉴스를 보고 저한테 물어보면서 눈물을 보이더라고요. 제가 잠들었을 때 이 메시지를 남겨줬는데
어머님 병문안 차 아들하고 같이 가는데 번호가 접혀서 진행하는 차를 봤어요. 승용차를. 그래서 추격하게 됐죠. 저희들이 봤을 땐 최소한 이건 도난 차량이거나 여성 관련된 범죄의 가능성이 엄청 높은 차죠.
엎드려 엎드려. 야, 형사를 이십오 년 한 놈에 가서 아빠 수갑 갖고 와. 예.
신기했어요. 아버지가 실제로 뭐 범인을 추격하고 검거하고 이런 과정을 본 건 처음이라 존경심이 있어진 것 같아요.
미안하고. 왜냐면 전 같이 쉬어야 되는데 못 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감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당연히 경찰관이니까요.
오토바이 사고로 팀장님이 운명하신 오토바이가 한 대 올라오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온다는 느낌이 받았어요. 어? 이거 뭐야? 하는데
아, 팀장님, 저 큰일 났습니다. 일어나서 빨리 좀 와주십시오. 네, 알투입니다. 지금 가겠습니다. 아, 팀장님 숨을 안 쉬어요. 빨리 좀 와주세요. 아, 지금 인용하고 있어요.
순직하면 굉장히 뭐 영예롭다고 생각을 좋게 하면 할 수 있겠죠. 그건 뭐 그냥 타인들이 하는 얘기고, 공무원 아파트가 나와가지고 한 달 먼저 왔고 팀장이 그날 이사하고 근무하는 날이었어요. 그런데 이사한 집에 그분은 못 들어가 보고 돌아, 돌아가셨어요. 그 집을 불 켜진 아파트 창문을 바라봤을 때 가슴이 정말 도저히 저는 못 보겠더라고요, 그걸.
이백팔십칠 기 김진영 순경의 엄마입니다. 교통사고 조사 중에 승용차 자가용이 와서 뒤로 와서 쳤대요. 아마 회복 불, 불가능할 거다. 그래서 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, 뭐 머리 저게 너무 많이 다쳐 있는 상태라서 지금 인지치료가 가장 급선무죠. 중앙경찰학교 입학할 때 딱 갔는데 그 옆에 이렇게 문구가 되게 마음에 와 닿았어요. 젊은이여 조국이 그대를 믿노라, 이런 걸 딱 보면서 야, 너 책임감 느끼겠다 막 이런 식으로 했던 게 이제 엊그제 같은데, 저 아이가 <laughs> 나 이렇게 제복 입은 사람들만 보면 너무너무 부럽고 슬프고 그래요.
이백팔십이 기 김진영 순경입니다.
지금 몸 건강하죠?
거의 거의 건강했습니다.
빨리 복귀해서 경찰관 다시 하고 싶죠?
예, 교통하고 싶어요.
차렷 경례!